안녕하세요, 망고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어 그때 후기에 도로시 폼클레이로 액체를 만든다 했잖아요. 그래서 도로시 폼클레이로 오늘 액체괴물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도로시 폼클레이, 아모스 물풀, 피브이에이, 피브이에이 성분은 다 가능합니다. 여기 주성분 피브이에이라고 적혀있죠. 피브이에이는 가능하고요. 그리고 액괴, 저는 이 둘 중에서 젤리겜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 액괴를, 젤리겜을 그때 후기 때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잖아요. 여기다가 어 좀 다르게 물 넣고 물액괴 같은 거 만들어서, 아니 아니 물액괴는 아니고 얘 이름을 지었는데 얘는 레몬, 얘는 레몬 탱글 액괴예요. 얘는 아마도 제출처 아닐 수도 있고, 어쨌든 만들었을 때 비법은 아닐 수도 있어요. 영상 보고 안 해서 제출처라고 생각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섞을 통과 섞을 것, 그리고 아주 따뜻한 물, 따뜻한 물이 보이시죠? 일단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 <laughs> 이렇게 섞을 통에, 좀 섞을 통이 더럽죠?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섞을 통 안에 도로시 폼클레이를 넣어주세요. 폼클레이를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뜨거운 물을 넣어주세요. 뜨거운 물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걸 골고루 저어주세요. 골고루 골고루 저어, 어, 골고루 골고루 저어 저어, 어, 골고루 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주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골고루 저어주시면 이거를 아이폰 물을 우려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도로시 폼클레이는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왠지 뭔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고 물을 우려낼 때에도 살짝 뭔가 좋은 느낌?
그냥 빻아줄게요. 이거 물풀로 빻아주고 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딱 물풀로 여기 뒷부분을 좀 이렇게 빻아줘야 된다 해야 되나? 빻아줘, 빻아주면서 우려내줬습니다. 이렇게 좀 잘 우려내진 것 같은데요. 이거 잘 우려내진 아이폰 물을, 아이폰 건더기를 빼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휴지에 아이폰 건더기를 빼줍니다. 좀 빼주고 올게요. 시간 많이 걸리니까. 네, 이렇게 아이폰 물을 건져내줬는데요. 정말 <laughs> 아이폰 물 건져내기 진짜 어렵네요. 이걸로 건져냈거든요. 이거 섞을 것으로. 어쨌든 이렇게 뽀글뽀글 거품도 올라오고 이렇게 아이폰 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이폰 물을 해주셨으면 이제 물풀을 넣어주실 텐데요. 해요. 이렇게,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새 거여가지고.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풀을 넣어주시고요. 섞을 것으로 저어주세요. 네, 이렇게 걸쭉하게 되었죠? 물풀 넣으니까. 네, 이렇게 걸쭉하게 된, 어, 아이폰 물이라 해야 되나? 네, 이런 아이폰 물, 물풀 섞은 물에다가 이제 젤리 괴물을 넣어줄게요. 아야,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 색깔 좀 조금만 더 소량 넣어보고 안 뭉치면 조금 더 넣어보고 저어주시, 아니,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계속 저어다, 아, 저어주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살짝 노란색을 넣었는데도 투명색이네요. 신기하게. 네, 그리고 이게 완성된 까닭은 이 투명 푸딩 젤리 괴물인가? 요거, 요거를 좀 더 넣었거든요. 요거는 <laughs> 좀 아까워가지고 제가 노란 색깔은, 노란 색깔을 되게 좋아해서 노란 색깔은 좀 아까워가지고 한, 조금만 넣어봤고, 그리고 이거 푸딩 젤리 괴물을 좀 많이 넣어봤어요. 이게 지금 섞었는데 이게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섞어줄게요. 어, 여기 머리카락 들어갔어요. 머리카락. 죄송합니다. 불쾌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이제 이거를 저어주세요. 이렇게 완전 기포가 생기면서 저어지고 있는데 계속 섞어도 섞어도 이게 안 뭉치네요. 그래서 저는 그 야광 액체 괴물 넣어볼게요. 야광 액체 괴물 조금만 떼어서 넣어볼게요. 이 정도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
섞어주고 올게요, 이거. 근데 이게 지금 점점 뭉치고 있어요. 이렇게 점점 뭉치고 있는데요. 뭉친 걸걸요? 네, 지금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걸 한번 바닥에 부어볼게요. 진짜 어, 그냥 그 젤리괴물 넣지 마시고 그 물액괴? 그 야광 액체괴물 있잖아요. 그런 물액괴 같은 거, 저편괴물, 칼라괴물 그런 거 넣어보세요. 그게 효과가 더 빠르네요. 전 영상을 보고 안 따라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근데 분명히 물풀은 들어갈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물풀은 넣었고 딱풀로는 언제 실험해봤는데 잘 안 돼서 안 넣었고 액체괴물 그래서 한번 넣어봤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얘 이름은 뭘로 할까요? 찹쌀떡 액괴? 아, 얘 이름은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찐득쫀득 액괴입니다. 그러니까 도로시 폼클레이로 액체를 만드는 거는 찐득쫀득 액괴. 이거 진짜 하얀 색깔, 투명 색깔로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